안녕하십니까. 양평군의회 의장 윤순옥입니다. 양평군의회에서는 지난 이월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팔 일간 제이백구십일 회 양평군의회 임시회를 운영하였습니다. 올해 처음 개회한 이번 임시회에서는 우리 국민들에게 필요한 각종 조례안과 의견 제시안 등 총 스물여섯 건을 다루었으며 의결이 필요한 열여덟 건 안건에 대해서는 열다섯 건의 원안 가결, 세 건의 수정 가결 처리하였습니다. 또한 양평군 각 부서 및 읍면의 이천이십삼 년도 주요 업무 보고를 통해 군정의 방향과 정책을 꼼꼼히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이번 제이백구십일 회 임시에서 양평군의회는 최근 가스요금과 전기요금 인상으로 인한 민생 경제의 어려움을 공감하고 국민들의 민생 회복을 위하여 집행부의 현실적이고 직접적인 대책 마련과 민생 경제 예산 편성을 촉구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양평군의회는 주민들의 어려움을 정성을 다해 살피며 국민을 섬기는 신뢰받는 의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양평군의회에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